오빠!
연희 안녕. 오늘 노래 불러줄 거야.
진짜요?
응.
소리 질러. <laughs> 오빠, 대박. 진짜 좋겠어요.
많이 떨었어. <laughs>
고마워요. 이제 기분 좋게 이제 음방하러 갈 수 있겠다.
오늘 일산이지?
고마워요. 다음에 또 봐요.
잘하고 와.
화이팅, 화이팅! 오빠, 오빠, 들어와, 들어와. 오빠, 들어와, 들어와.
수윤아 안녕.
안녕. 오빠 왜 이렇게 반가울 수가 있나요? <laughs> 이렇게 반가울 수 있냐고.
주말에 봤는데 뭘.
<laughs>
오늘 외국인들 많아?
네.
아, 한국 사람 별로 없지 오늘?
오빠가 첫 한국인이에요.
아, 진짜로?
진짜 빼는 중에 지금 굉장히 머리를 굴리고 있어서 오빠 나 당 떨어져요. <laughs>
어제 필름 카메라 많이 찍었어?
어제 한 장 찍었어요.
한 장?
아, 아니야. 어제 3장? 4장? 찍었어요.
인화는 언제 해?
근데 나 인화하려면 오빠 좀 많이 남았어. 나 오늘부터라도 진짜 열심히 찍어야 돼.
필름 몇 장짜린데?
36장.
아직 한참 남았네.
응. <laughs> 이번 활동을 다 담아야지. 아, 난 전에 한 게 잘 나올 줄 알았다고.
주말에 금요일 날 되면 또 떴더라.
맞아요. 그니까요. 오빠 와요?
갈 수 있을까?
아, 올 수 있어요.
시간이 7시라서.
아, 시간이.
여의도라서 내가
아니, 너무 무리하지 말고요.
갈 수 있으면 내가 갈게.
나는 진짜 오빠 보고 싶긴 한데 너무 무리하지 말고.
응,
아, 나 진짜 오빠가 너무너무 보고 싶긴 한데 아, 너무 무리하지 않아도 돼요, 진짜로. 아, 진짜 진짜 이거 진짜 오빠. 아, 너무 부담 갖지 말고 이거 진짜로. 오빠 너무 보고 싶은데 괜찮아요.
응,
안 와도 괜찮으니까 너무 무리하지 말고.
응.
아, 근데 로켓펀치 멤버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
무리할게. 무리해야겠네.
오빠가 무리할게. 아니야, 오빠 장난이야. 진짜 무리하지 마요. 알겠죠?
진짜 갈 수 있으면 꼭 갈게.
응, 알겠어, 알겠어. 자, 맞아. 오빠 넘어가야 된다.
오늘 음방도 잘하고.
응, 잘할게요. 와줘서 고마워요. 안녕.
안녕.
오빠 안녕.
윤경이 안녕.
일요일에 또 보네.
응. 윤경이 요즘에 별명 많아졌는데 별명 부자로서 혹시 마음에 드는 별명 있어?
별명 또 생겼어요, 저?
갱코송이랑 뭐 여러 개 생겼던데 어제 라디오 끝나고서
아, 갱코송이요. 아, 저 요즘 초코송이 마음에 들어요, 갱코송이.
갱코송이가 제일 마음에 들어?
<laughs> 뭐야? 네, 요즘 생긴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요. 뭔가 착착 감기더라고요. 오빠는요?
나도 갱코송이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
그쵸?
응.
마음에 들었어. 앞으로 그거 써먹을 거예요.
그래서 공카도 푸사 바꾼 거 아니야?
맞아요. 마음에 들어서 아침부터 바꿨어요. 오빠.
응.
그래서 이번 대면 팬싸 올 거야, 안 올 거야? 아까 수윤이가 아니, 하지만 안 와도 되는데 보고 싶으면 오고 계속 이렇게 강조를 하더라고.
음.
바쁘면 안 와도 되고.
아니 뭐 휴가를 쓰면 되긴 하는데
아니 뭐, 아예 무리해서 안 와도 돼요. 오빠 진짜 무리해서 안 와도 돼요. 괜찮아. 이렇게 와준 게 어디야 오늘.
갈 수 있으면 갈게.
그쵸? 알겠어요.
나도 보고 싶으니까.
아침 먹었어요?
응, 아침만 먹었어.
안 먹었어? 아침만 먹었어? 곧 점심 먹어요. 꼭.
응.
응. 꼭 먹기. 약속! 약속.
오늘도 방송 잘하고.
알겠어요. 오늘 또 무대 찍고 올게요. <laughs> 안녕.
Hi hi.
안녕.
나중에 또 봐요.
소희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소희야 혹시 그 일요일날 대면 팬싸 끝나고 이거 반지 하나 가져갔어?
예. 어, 맞아요. 저한테 있어요, 오빠.
그 사진 보니까 소희가 끼고 갔더라고.
미안해, 다음에, 예.
아니야, 안 줘도 돼.
다음에 대면하면 제가 돌려줄게요.
아니야, 아니야, 안 줘도 돼.
<laughs> 나도 놀랐어요. 저한테 있어서, 어? 이게 왜 나한테?
왠지 멤버 한 명이 끼고 간 것 같더라고.
오, 맞아요, 맞아요.
음.
저한테 있었습니다.
사진 보니까 소희가 마지막까지 끼고 있길래.
맞아요. 나도 깜짝 놀랐어요. 숙소 들어왔는데, 어? 이게 왜 내 손에? <laughs> 아. 밥은 먹었어요?
아침은 먹었어.
아, 진짜? 잘했어요.
이거 영통 끝나고 쇼핑하러 가려고.
어, 진짜?
응.
어디로요?
스타필드로.
나도 가고 싶어. 스타필드.
일산이니까 가깝잖아.
아, 그러네.
응.
아, 시간 나 여유 생기면 꼭 저 쇼핑하러 갈 거예요.
활동 끝나고 쇼핑 많이 해.
응, 많이 할게요. 오빠, 또 쇼핑 잘한 거예요? 귀여워. 혼자 가요?
아니?
그럼 이제 편하게. 아, 진짜요?
응.
그 점은 오케이, 잘 다녀와요. 밥도 잘 먹고.
알겠어. 오늘 음방 잘하고.
다음에 또 얘기해요. 아, 잘하고 올게요.
안녕.
안녕. 응, 고마워요. 안녕.
다현이 안녕.
안녕하세요. 아, 오빠 대면 때 왔잖아요.
음.
너무 고마워요.
여태까지 한국인 나밖에 없었다며.
<laughs> 응?
오늘 한국인 나밖에 없었다며.
아, <laughs> 진짜 반갑네요. <laughs> 영어는 참 어려운 거야. <laughs>
그래도 해외 팬들 많아져서 뭐 좋은 거지.
그쵸, 그쵸. 진짜 좋아요.
그 다현이 일요일 날
왜냐면 영상, 아, 네네.
내가 가져간 티아라 마음에 들었어?
아, 맞아요, 맞아요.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진짜 하루 종일 쓰고 있어요. 원래 보통 번갈아 가면서 끼는데, 아, 네.
어쩐지 계속 끼고 있더라고.
<laughs> 원래 번갈아 가면서 끼는데 제가 그때 진짜 그거만 <laughs> 끼고 있었어요. 너무 예뻤어요. <laughs>
다현이 잘 어울리더라고. 나중에 더 이쁜 것도 챙겨갈게.
고마워요. <laughs> 아, 진짜?
음.
이제 대면 또 하잖아요. 또 올 수 있는 거죠?
이번에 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그래요?
일단은 일단 시간이 조금 애매해서 내가 갈 수 있을지 없을지는 아직 모르겠어.
맞네. 아, 또 하자.
갈 수 있으면 갈게.
네. 아, 왜 되게 나갔는데? 진짜 실제로 보니까 너무 좋았어요.
음.
<laughs> 진짜 다르더라고.
오늘 오늘 음방도 잘하고
알겠어. 고마워요. 의도치 않게 의상을 스포해버렸다. <laughs> 다음에 또 봐요. 내가 이거 아니잖아.
나중에 또 봐.
고마워요, 오늘도. 안녕.
안녕.
유명하신 거죠? <laughs>